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이스병원의 가정의학과 전문의 진서경이라고 합니다. 유방암 검사를 받으셔야 합니다. 유방암 검사를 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엑스레이를 통해서 유방을 보는 유방 촬영술, 그리고 그 다음은 유방 초음파 검사가 있습니다. 유방의 치밀도나 혹은 종양의 성질에 따라서 유방 엑스레이에서 더 잘 보이는 병변이 있는가 하면 초음파에서 더 잘 보이는 병변이 있기 때문에 두 가지 검사를 동시에 받는 것이 유방암 진단율을 높이는 데 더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자궁경부암 검사가 있습니다. 자궁경부암 검사는 자궁 입구에 있는 세포를 긁어내서 세포의 성질을 보는 검사인데, 그 세포를 봄으로써 자궁암을 일으킬 수 있는 전 단계 세포가 있는지, 염증 세포가 있는지, 혹은 이미 암이 자라고 있는지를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해야 되는 검사가 복강 내에 있는 자궁과 난소를 보는 검사인데요. 그것은 복강 내에 있어서 보이지 않기 때문에 초음파를 통해서 보셔야 합니다. 그 외에도 갑상선 암 검사를 해야 되는데요. 갑상선 암은 여성에서 3.3배가 더 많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갑상선 초음파를 통해서 갑상선 안에 혹이 있는지 없는지 봐주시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암 외에도 폐경기 이후에는 여성이 골다공증이 확 증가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골다공증 검사도 꼭 챙겨서 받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유방암은 여성암 중에 발병률 1위인 암입니다. 그래서 무엇보다도 검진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죠. 그뿐만 아니라 발병 연령이 다른 암에 비해서 매우 빠릅니다. 유방암을 일찍 발견을 해서 조기에 치료를 하면 5년 내 생존율이 90% 이상일 정도로 빨리만 발견하면 매우 비교적 안전한 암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빨리 조기에 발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유방암 검사의 권고 시기는 만 40세부터인데요. 요즘에 유방암의 발병 연령이 점점 빨라지는 추세이기 때문에 유방암의 고위험 인자를 가지고 있는 경우라면 그 이전부터라도 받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고위험 인자는 일단 초경을 일찍 시작한 경우, 혹은 임신이나 출산의 경험이 없는 경우, 그리고 피임약을 만성적으로 많이 복용하는 경우에는 여성 호르몬에 대한 노출도가 증가하기 때문에 유방암의 고위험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유방암의 가족력이 있거나 혹은 난소나 자궁의 질환력이 있는 경우도 유방암의 고위험 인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술을 많이 드시거나 혹은 비만이거나 고지방식이를 하시는 분들은 유방암이 걸릴 가능성이 더 높기 때문에 40세 이전에라도 미리미리 검진을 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30세 이후부터는 자기 스스로 생리 끝났을 무렵쯤에 매달 자가 검진을 하는 것이 좋고요. 35세 이후부터는 2년에 한 번씩은 의사와 상담을 통해서 필요한 검사가 무엇인지, 유방에 이상 소견은 없는지 진찰을 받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40세 이후부터는 매년 혹은 1, 2년에 한 번 정도씩은 검사를 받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일반적으로 가슴의 혹이 악성으로 발견되는 것이 아니라 양성혹, 괜찮은 혹으로 발견되었을 경우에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인가가 문제인데요. 일단 일반적으로는 그 혹의 크기가 점점 커지는지 혹은 모양이 변하지 않는지를 정기적으로 추적 관찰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절제가 필요한 경우가 있는데요. 그런 경우에는 크기가 너무 크다거나 혹은 그 혹이 통증을 일으킨다거나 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양성 혹일지라도 향후에 악성 혹으로 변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진 혹이라면 반드시 제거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면 유두종이라든지 엽상종 같은 경우에는 현재는 양성이다 하더라도 나중에 크기가 급격히 커지거나 혹은 암으로 발전할 수 있기 때문에 절제를 권고해 드립니다. 지금까지 서울에이스병원의 진서경 가정의학과 원장이었습니다. 앞으로는 더 좋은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